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종료가 되었는데 시장은 오히려 크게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비트코인이 현재 백 케이를 다시 한번 하회를 했습니다. 과연 시장은 반등할 수 있을지, 현재 시장에서는 어떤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전반적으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거시경제 상황과 미 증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주가 지수도 모두 다 큰 폭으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 비트코인 조정이 비단 비트코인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자산 전반에서 압박을 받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개별적인 종목을 보더라도 테슬라 같은 경우는 육 점 육사 퍼센트, 엔비디아도 삼 점 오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중요한 빅테크들도 하방 압력을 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셧다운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되면서 가격이 반등을 했다가 이벤트 이후에 매도세가 나오는 바이더루머, 셀더뉴스가 작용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더 근본적인 이유도 존재하는데요. 이렇게까지 하락 규모가 컸던 이유는 연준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관측이 확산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고평가 논란이 일고 있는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하락이 있었던 겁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앞으로는 경제지표 발표가 재개가 될 텐데 워낙 오랜만에 재개가 되다 보니까 그 중간 과정이 다 생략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결과들에 따라서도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이런 불안감들에 의해서 방어적인 매도세도 함께 나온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십이월 금리 인하 전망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살펴보면은 십이월 금리 인하를 이십오 비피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이제는 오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일주일 전에는 칠십 퍼센트였는데 그 사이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겁니다. 자, 거기다 연준 주요 인사들이 기준금리 인하가 불필요하다, 이런 메시지를 잇따라서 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스턴 연은 총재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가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그런 의견을 밝혔는데요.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도 동일하게 동결에 무게감을 실으면서도 기술적인 요인에 따라서 연준이 가까운 시일 내에 대차대조표를 다시 확대할 수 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금리 인하 속도는 늦추더라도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정책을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는 셧다운 해소에 따라서 가격이 조정을 받는 거는 자연스러운 수순인데 그 이후에 유동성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더 근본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디에이티 기업들의 리스크 측면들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 보유자보다 훨씬 더 큰 피해를 입고 있는 것이 스트래티지 주주입니다. 과거에는 이 스트래티지가 프리미엄을 통해서 비트코인보다 더 가파르게 상승하는 국면을 보였는데 현재는 최고점 대비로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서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 일본의 스트래티지라고 불리는 메타플래닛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삼 분기 비트코인 평가이익이 전분기인 이 분기 대비로 무려 삼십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급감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디에이티 기업들이 보유 자산가치 대비로 시장의 평가가 크게 낮아졌다는 의미이고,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투심에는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두 가지 주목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카인들리 엠디라고 하는 회사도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디에이티 전략으로 가져가는 상장사인데요. 뱅가드가 최근에 육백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동안에 뱅가드 같은 경우는 블랙락과 완전히 다른 입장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피력을 했는데요. 블랙락과 글로벌 자산운용사 일, 이 위를 다투는 이 뱅가드가 카인들리 엠디를 인수했다는 부분들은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 세일러 스트래티지 씨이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금을 넘어설 것이라고 확신한다. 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on-chain 관점에서도 계속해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고 상대적으로 수요가 부진한 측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국면들이 시장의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장기 보유자 매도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장기 보유자 매도세는 현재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가장 큰 수준으로 포착이 되고 있고 지난 삼십 일 동안에 팔십일만 오천 개의 비트코인이 장기 보유자에 의해서 매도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후로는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장기 보유자 패턴은 지난 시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갑작스럽게 탈출을 한다거나 패닉 셀링의 성격이 아니라 사이클 관점에서 계속해서 자연스러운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즉 사이클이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이익 실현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과거의 패턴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장기 보유자의 매도세가 크게 늘어나는 구간은 사실은 가격이 상승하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만큼 매수 수요가 물량을 받쳐줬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현재 시점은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는 부분들은 그만큼 물량을 받아낼 수 있는 투심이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앞서 보여드렸던 장표와 비슷한 패턴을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 결국은 문제는 수요가 이 공급을 완벽하게 흡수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에 있습니다. 그래서 씨디디 지표 한번 살펴보시면은 코인 파괴 일수라고 해서 오래된 코인이 움직이고 있는 시그널 한번 살펴봤을 때 이렇게 씨디디 지표가 계속해서 높아지는 국면들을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이티에프는 순유출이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 패턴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씨디디 지표가 높아지는 구간에서 이티에프 수요는 늘어나는 국면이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은 국면 자체가 과거 패턴과는 다른 국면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중요하게 같이 봐야 될 지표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가 음수 영역에서 계속해서 하락 국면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코인베이스에서 미국 투자자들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특히 기관들이 많이 거래하는 거래소인 만큼 미국 기관발 수요가 굉장히 약세 국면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이 패턴은 굉장히 이례적인 움직이지만 또 일각에서는 미국 투자자들의 연말 세금 전략 가능성을 주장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현재 국면들을 하나의 지표로 딱 짚어봤을 때는 Bull Score Index라고 해서 현재 강세장 지표 자체가 어느 정도의 점수를 띠고 있는가, 강세장이 약세부터 강세까지의 범위를 봤을 때 현재는 이십에서 영으로 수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극도로 약세 국면으로 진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시장을 분석해 봤을 때 시월 십일에 있었던 대규모 청산 이후로 상승 모멘텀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즉 투심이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현물 수요가 특히 장기 보유자를 중심으로 해서 미국 기관을 중심으로 해서 약화가 되고 있는데, 이 구조적 약세 신호를 수요가 다 받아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만을 기준으로 했을 때 on-chain 지표 자체는 굉장히 약세 국면으로 접어든 것이 명확하게 포착이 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런 상황에서 시장이 반등 국면을 가지고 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부분들은 또 다른 지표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네, 우선은 장기 보유자들의 실현 이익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국면에 와 있는 부분들을 한번 볼 수 있는데요. 장기 보유자의 에스오피알 지표 한번 살펴봤을 때 그동안에는 단기 보유자들의 에스오피알 지표가 단기 변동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하게 살펴봤습니다. 현재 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 지표는 매우 낮은 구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기 보유자를 넘어서 이번에는 장기 보유자들의 에스오피알 지표 한번 살펴보면은 최근에 일 점 오 정도 구간까지 내려갔다가 지금은 추가적으로 더 조정을 받으면서 일 점 오를 하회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의 중요한 조정 국면에서 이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장기 보유자들이 실현 이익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그래도 지켜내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포착이 됐던 겁니다. 그만큼 이 구간까지 매도를 하고 그 이후에는 오히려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세가 주춤하면서 조금 더 이득이 커졌을 때 매도하겠다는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현재 시점에서는 이 구간을 일시적으로 하방 이탈했는데 다시 회복하고 반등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됩니다. 즉 과거 패턴상으로 봤을 때는 장기 보유자들의 행보 자체가 굉장히 바닥에 가까운 구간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심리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의 sentiment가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긍정적인 sentiment와 부정적인 sentiment를 한번 소셜미디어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현재는 시장에서 FUD와 걱정 섞인 게시물이 굉장히 많이 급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 자체가 현재 굉장히 중요한 매집 구간까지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패턴에서도 이렇게 낮아진 구간 이후에 가격이 다시 반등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구간 이후에 바로 급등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부분 진정 국면을 보이다가 빠르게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현재 이런 여러가지 시그널상으로 봤을 때 시장이 약세 국면에 있지만 그럼에도 바닥에 가까운 시그널은 점진적으로 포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가 큰 폭으로 뚝 떨어진 이후에 다시 점진적으로 회복하는 추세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비율이 지난 한 달 동안에 대략 영 점 이삼에서 영 점 이사 정도 수준을 유지를 했는데요. 이 얘기는 트레이더들이 파생상품 시장에서 점진적으로 레버리지를 늘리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율이 올해 고점이었던 영 점 이팔 정도 수준에 비하면은 낮아진 수준이지만 그럼에도 크게 조정받았던 국면 대비로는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거기다 또 중요한 부분들은 비트코인이 백 케이 아래로 하회를 했는데 이 비율은 오히려 소폭 반등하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트레이더들이 여전히 레버리지 포지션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 변동성이 다가오는 시그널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조금 더 단기적인 움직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백 케이를 하회한 이후에 미결제 약정이 단기간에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즉 새로운 포지션이 대량으로 유입이 됐다는 것이고 몇 분 사이에 이 미결제 약정 규모가 팔억 달러 이상 증가를 했기 때문에 시장에서 롱 포지션, 즉 상승에 베팅한 고래나 기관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서 펀딩 레이트도 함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시장의 침체기가 깊어지는 가운데 유에스디티 준비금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특히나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하방 압력을 받은 이 구간에서 크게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약 오백삼십오억 달러에서 오백구십억 달러 이상으로 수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얘기는 상당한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이 거래소에 대기 중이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또 중요한 부분들은 시장의 공포가 높아졌을 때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이 증가한다는 것은 자금이 시장을 떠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기다리면서 대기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고통을 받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상으로는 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인 대기 자금이 시장이 안정되는 순간에 또 강하게 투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구조적인 강세 시그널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의 유티엑스오 카운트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만 해도 일억 팔천팔백만 개 정도로 정점을 찍었던 이 비트코인의 유티엑스오 카운트 수가 현재 일억 육천육백만 개로 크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티엑스오가 감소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고래와 기관들이 장기 보관을 위해서 콜드 월렛으로 이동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즉 유통되는 공급량의 감소를 의미하기 때문에 결국은 중장기적인 상승 기반을 쌓고 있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움직임도 비트코인 가격이 백 케이를 경계로 움직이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줄어드는 양상들을 추세적으로 이어갔기 때문에 전통적인 큰손들의 매집 신호로서 해석을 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몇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의 핵심적인 지지 구간을 구백구십사 케이, 구만 사천 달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현재 수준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한다면은 구십사 케이까지 하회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사 케이는 매물대가 가장 뚜렷하게 밀집된 구간이기 때문에 대세 상승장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마지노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이피모건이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평가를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십칠만 달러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커네리에서 사상 첫 XRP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고 거래량이 오천팔백만 달러로 올 들어서 현재까지 출시된 모든 이티에프 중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일 위는 비트와이즈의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인데요. 첫날 거래량이 오천칠백만 달러였습니다. 즉 엑스알피가 솔라나보다 소폭 더 흥행에 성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래스노드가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이제 완전히 다른 각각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 들고 있는 부분들이 결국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형 저유통 자산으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면 이더리움은 staking과 담보 기반의 생산적인 자산으로 서로 다른 영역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드린 요 세 가지 기사가 이야기하는 바는 결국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가 각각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그리고 엑스알피는 유동성과 결제, 그리고 이더리움은 on-chain 생산성이라는 삼 대 축으로서 명확히 분화가 되고 있고, 이 얘기는 결국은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자본 흐름 속에서 구조적으로 성숙하고 있다, 이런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채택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룩셈부르크가 국부펀드의 일 퍼센트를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했는데요. 그런 가운데서 룩셈부르크 재무장관이 다른 국가들도 본인들을 따라서 비트코인을 매수할 것이다. 즉 국가적인 차원의 채택이 늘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체코 중앙은행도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을 포함한 백만 달러 파일럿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겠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미국의 에모리 대학교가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백만 주 이상 보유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 얘기는 국가 단위, 중앙은행 단위, 기금과 기관 단위로 해서 강하게 비트코인을 조용하지만 강하게 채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결국 이 얘기는 글로벌 제도권의 기본 자산이 되는 구조적인 변곡점 위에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씨비디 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바이낸스 씨비디 상으로 봤을 때 먼저 파이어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은 가격 상단에 백 케이에서 일정 부분 매도벽이 형성되어 있지만 그렇게 두텁지 않고 백십 케이에 가장 뚜렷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흐름 한번 살펴보시면은 백오 케이를 돌파하려고 할 때 강하게 매도벽이 급조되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백오 케이 상단을 회복을 해가지고 백십 케이 상단까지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그 상단으로 단기 보유자 실현 가격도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 구간으로 봤을 때는 추세 전환까지는 아직까지 거리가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살펴봤을 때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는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나머지 주체들을 모두 다 물량을 강하게 던져내면서 전체 주문량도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좋지 못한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하락 국면보다 더 좋지 못한 징후를 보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삼백육십오 일 이평선을 하방 이탈한 것은 물론이고 심리적인 지지 구간인 백 케이를 하방 이탈했고, 거기다가 사백 이평선을 일봉 마감 전에 회복을 하려다가 일봉 마감이 끝나기 바로 직전에 하방 이탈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매도세가 조금 더 매도세를 이끌려는 움직임들이 더 강하게 포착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알에스아이도 아직까지 중립 구간을 회복하지 못했고 엠에이씨디 상으로도 골든 크로스 직전에서 다시 하방 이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하락 추세를 멈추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사백 이평선과 백 케이를 회복해야 되고 그 이후에 삼백육십오 이평선까지도 회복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국면에서 회복하지 못했을 때는 구십삼에서 구십사 케이 구간까지 하방 이탈할 가능성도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청산 heatmap 상으로 봤을 때도 롱 포지션이 계속해서 청산이 되는데도 계속해서 롱 포지션을 구축을 하면서 트레이딩을 하는 개인 투자자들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국면들을 다시 또 청산을 하고 올라갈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롱 포지션이 구십칠 점 칠 케이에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사백 이평선을 하방 이탈한 만큼 이 구간을 청산을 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까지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긍정적인 시그널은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주간 옵션 만기가 도래하게 되는데 현재 비트코인의 max pain 가격이 백오 케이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보다는 가격이 더 높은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인 패턴상으로는 max pain 가격 구간으로 가까이 이동을 하게 되지만 시장이 이렇게 중요한 변곡점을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는 max pain 가격을 따라가는 일반적인 패턴을 벗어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은 굉장히 중요한 국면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장기 보유자 관점에서는 중요한 buy the dip 구간으로 볼 수가 있고, 만약에 내가 단기 미실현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현재 사백 이평선을 회복하지 못하는 구간에서 일정 부분 매도를 해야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들은 내가 만약에 시장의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 보유자 실현 가격을 회복한 이후에 들어가는 것이 정석적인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